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가장 쉬운 프레임워크 스벨트, 그 29번째 시간으로 트랜지션 이벤트와 수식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먼저 보시도록 하시죠. 첫 번째, 트랜지션 이벤트. 두 번째, 트랜지션 수식어. 이번엔 정말 심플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You! 동영상을 본 후에도 꼭 복습은 해주세요. 스벨트는 자바스크립트에 원래 없는 트랜지션 이벤트를 제공을 합니다. 트랜지션 이벤트는 transition이 언제 시작되고 끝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럼 트랜지션 이벤트 종류를 보도록 할게요. Intro start라고 해서 요소가 나타나는 transition의 시작 이벤트입니다. Intro end라고 해서 요소가 나타나는 transition의 종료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outro start라고 해서 요소가 사라지는 transition의 시작 이벤트입니다. 마지막으로 outro end라고 해서 요소가 사라지는 transition의 종료 이벤트입니다. In 지시문과 out 지시문을 통해서 transition이 나타나고 사라지잖아요. 그때의 시작과 종료를 알 수 있는 이벤트들인 거죠. 사용법은 이벤트 사용법과 같습니다. 태그 요소를 쓰고요. on하고 콜론 쓴 다음에 transition 이벤트명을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럼 실습을 통해서 transition이 언제 실행되고 언제 끝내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ch29 트랜지션 이벤트와 수식어라는 폴더를 만들어 주시고요. 그 내부에 프로젝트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event.svelte를 만들어서 app svelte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이벤트 svelte는 역시 영상 하단에 첨부해드린 블로그 주소에 가면 코드가 있을 겁니다. 접은 글을 열어보셔가지고 더보기 누르셔서 코드를 가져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면 제가 fly라는 걸 썼고요. 지금 보시면 fly는 위치가 이동이 됩니다. 체크를 하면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이 보이죠? 그래서 조금 시간차도 주고 지금 올라오는 거를 봐서 위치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지 사라지고 있는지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fly를 불러와 봤고 p 태그에다 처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 대한 거를 p 태그에다가 하나만 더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상태를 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변수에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 state라고 처리를 해주시고요. Status라고 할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다가 준비 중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태 변수를 선언했기 때문에 중괄호를 통해서 p 태그 있는 데다가 작성을 하게 되면 이 보임 위에 이렇게 현재 상태 준비 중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 글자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처리를 할 거니까 요 p 태그에다가 직접적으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이벤트니까 마찬가지로 on이라고 씁니다. 콜론을 쓸게요. 그리고 나타날 때죠. intro start라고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바로 callback 함수 명령을 줄 거여가지고 callback 함수로 처리를 할 거고요. 뭐 중괄호는 안 써도 되겠네요. 한 줄로 처리를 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쓰고 나서 status라고 써주시고요. 그러고 나서 값은 요소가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눌러서 인트로 이제 end죠. 그러면 요소가 다 나타난 거죠. 그 다음에 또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누르셔서 이번에는 outro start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소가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눌러서 outro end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소가 다 사라진 거죠. 제가 시간을 duration을 2000으로 놓긴 했지만 그래도 변화가 되는 거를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컨트롤 S를 누르면 처음부터 transition이 일어나고 있는 건 아니니까 준비 중이라고 해서 기본값이 들어가 있죠. 제가 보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럼 요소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그러고 다 끝나면 다 나타났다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체크 해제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죠. 요소가 다 사라짐까지 이렇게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런 식으로 status 상태값이 바뀌게끔 변수를 처리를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명령들을 다 다르게 줄 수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식어라는 개념은 이벤트 공부할 때 본 적이 있습니다. 이벤트 수식어라는 거가 기억이 안 나시는 분은 영상 상단에 띄워드릴 테니까 가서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벤트 옆에 파이프 문자를 붙이고 또 수식어를 붙이는 겁니다. Transition도 마찬가지로 수식어가 있는데 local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Transition 수식어 문법은요. 태그를 쓰고 transition 콜론 쓰고 효과명을 쓴 다음에 파이프 문자를 써서 local이라는 걸 쓰는 겁니다. 이 local이라는 수식어를 사용하면 상위 블록에 요소가 추가되는 경우에만 transition이 작동을 합니다. 말로만 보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예제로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열 리스트를 제작해서 체크하면 전부 나타나거나 사라지고 input 요소 중 range 타입을 통해서 slide bar를 당길 때도 나타나도록 처리하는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 transition 효과에 local을 주냐 안 주냐의 차이를 같이 실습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each 블록을 통해서 div 태그들을 요 i번째까지 만들 거거든요. I는 지금 5로 되어 있죠. 그래서 리스트가 지금 5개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5개 있는 거를 이 range를 통해서 좀 수치 조절을 할 거예요. 그래서 bind value를 통해서 i 값을 연결을 했거든요. 처음 시작 값은 max인 5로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요. 얘를 줄여볼게요. 그러면 하나씩 저렇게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당기면은 이 숫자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져서 처리가 됩니다. 그럼 이 input을 통해서 없어지는 건 이 div 태그가 각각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근데 이 div 태그의 상위 요소는 지금 each 블록인데 얘네들을 전부 다 갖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리스트부터 다섯 번째 리스트까지 전부 한 번에 묶은 걸 상위 요소 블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체크박스에다가 bind로 요 show items라고 해서 전부 보이게 할 건지 아니게 할 건지를 체크를 해놨죠. 그래서 요 체크를 해보시면 전부 보이게 하고 사라지게 하는 거에도 transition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기 자신한테도 지금 transition 효과가 들어가 있고요. 이 리스트를 5개를 다 감싼 상위 블록에도 transition이 지금 상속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받고 있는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하나씩 사라질 땐 transition이 일어나지만 전부 사라지게 할 땐 transition 효과를 주고 싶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때 여기에다가 파이프 문자를 쓰고 local이라고 쓰면 된다는 거죠. 그럼 한번 저장하고 확인해 볼게요. 역시 이 range를 통해서 범위를 당기는 건 transition 효과가 일어납니다. 보이시죠? 근데 요번에 전부 보이게 체크해 볼게요. 없어요. transition 효과가. 원래 있었는지 다시 보셔야 되겠죠? 요 local 수식어를 지워 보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누르면 네, 다시 새로 고침 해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지웠을 때 체크를 하면 네, 보이시죠? transition 효과가 슬라이드로 처리가 되어 있는데 다시 요 local을 처리를 하고요. 새로 고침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볼게요. 이게 효과가 바로바로 잘 안 들어가는 것 같네요. 잠시만요. 네, 그럼 확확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요거는 새로 고침을 잘 해서요. 연동이 잘 되도록 좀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 local을 붙이면 부모 요소, 상위 요소 전체한테는 transition 효과가 들어가지 않게 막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Svelte 애니메이션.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